안녕, 규봉이야 아이들. 규봉.
안녕하세요. 황금돼지 소연이에요.
우리 너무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
저는 거의 3년 아니 4년.
3년 만에 맞지? 아, 우리도 아버지도 한 2년? 맞지?
이 영상 올리는 게 제 첫 세 번째예요.
응. 이제 세 번째야 이제. 자, 우리 가족이 이제 세 번째로 찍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소연이가 다음 달 이제 생일이니까 생일 선물을 미리 샀습니다. 미리.
예.
자, 미리 사가지고 오늘 이제 그 언박싱을 한번 해볼 건데, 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보자. 먼저 어느 걸 할까?
네?
요 작은 친구도 먼저 할까?
작은 친구들.
작은 친구들.
인스!
자, 요거는 인스 스티커가 뭐죠?
인쇄소 스티커.
아, 이제 인쇄가 된 것처럼 이제 각각 커팅이 되어 있지 않고 가위로 본인이 직접 자르면서 쓰는 거라고 하네요. 여기는 뒤에는 이제 투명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각각 고양이,
내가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강아지. 이 강아지 맞아?
몰라요?
맞네, 강아지. 맞지?
모찌모찌라고 적혀져 있는데 그냥.
모찌모찌 아마 캐릭터 인형인 것 같은데, 얘는 이제 시바견, 아, 리틀 시바.
시박인가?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투명. 요거는 이제 인쇄가 된 것처럼 이렇게 각각 이제 하나당 2,000원씩 샀습니다. 우리 소연이 생일 선물로 이렇게 샀고, <coughs> 우리 가게가 좀 조그마니까 그거밖에 없었던 것 같아.
근데 거기 얼마 안 팔던데. 응.
자, 그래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또 뭐 있지 우리?
이거 공채.
노트. 이제 상장 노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요도 해도 되겠다, 맞지? 자, 안에는 노트고 실제로는 이제 가짜 상장이죠. 자, 상장.
네.
자, 노력가상 성명 이소연. 위 학생은 공부를 하긴 했으므로 <laughs> 그 결과에 상관없이 이 상을 수여함.
하긴.
모닝 글로리 드림. 가격은 모르겠어.
없네.
이렇게 일반적인 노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보면 상장이죠. 이렇게 해서 상장을 수여하면 됩니다. 이렇게. 맞지? 근데 이제 상장은 아니고 이제 노트가 되겠습니다.
진짜 상장이면 좋겠다.
맞다. 아, 또 상 받으면 돼. 너 맨날 받잖아. 꼭 카메라 앞에서 맨날 받는다고 얘기해야 돼? <laughs> 맞지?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되고, 예, 여기서 오늘 이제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그래, 찍을 거.
하이라이트. 오늘 진짜 찍을 거.
자, 보여주자. 하나, 둘, 셋, 띠롱. 자, 이름 뭐지 이게?
네, 이거?
코이? 코이가.
우선 그거 뭐지?
이거는 스케치북인데 아주 미니 사이즈 스케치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300g이 돼 보이죠? 이게.
제일 두꺼운 거.
이제 300g이 종이가 제일 두꺼운 거. 이제 수채화용을 써서 물을 썼을 때 이제 종이가 울지 않고 예쁘게 그림이 그려질 수 있는 이제 제일 스케치북 중에서 제일 고급이죠. 맞죠?
네.
보자. 똑같은 거 아이가? 아, 메이커는 다른데. 아, 요거도 보이죠? 우리 집에 있는. 보면 여기도 300g이 지금 적혀 있는데 300g이 제일 비쌉니다.
300g.
이 친구가 아마 10,000원이 넘는 스케치북일 건데, 예, 요것도 있다는 거.
할인 가격은 땡땡땡.
이게 얼만데? 이게 3,000원이네. 4,000원짜리를 지금 3,200원에 샀는데, 지금 이제 이동 간에 편안하게, 아, 이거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싶으면 이제 간단간단하게 자기 습작을 할 수 있는 이제 휴대용 스케치북이 되겠습니다.
응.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 소연이가 오늘 생일 선물로 샀는 하이라이팅 코이.
응.
예, 이제 코이라고 읽으면 될 것 같아. 맞지?
네.
일본에 있는 사쿠라 메이커에서 나왔는데 일본 거랍니다.
사쿠라?
사쿠라. 이거는 지금 색깔 뭐지? 나는 이제 회사 이름이지.
아, 그래요?
그렇지. 그 다음에 색깔은 30칼라가 되겠습니다. 30칼라. 요것도 색깔이 16개, 24개, 30, 48.
응.
이렇게 되는데,
제일 많은 게 그 손에 쥐 때 좀 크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차피 밖에서 좀 칠하는데 색깔이 많으면 좋겠지만 그것도 번거롭고,
응. 들기가 너무 커.
더욱더 중요한 건 비쌉니다, 이게. 이 친구가 가격대가, 지금 보면,
영상 보는 시청자들이 그 거꾸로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중에 이제 편집하면 괜찮아. 이게 4만원인데 5만원짜리입니다. 일반 매장가, 인터넷 온라인 말고 일반 오프라인 매장이 이제 5만원인데 이제 할인받아 4만원에 샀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살 때 판매 직원이 물어보더군요. 정말 가격을 알고 사신 거냐고. 왜냐면 팔레트 치고 너무 비쌉니다. 4만원이. 자,
이것도 제가 다 찾은 겁니다.
그래. 야, 한번 뜯어볼까? 야, 여기서 뜯으면 돼. 됐다. 아니, 그거 안 봐도 돼. 됐다.
짠, 짠,
자, 쓱싹, 쓱싹. 빨리, 빨리, 빨리. 자, 기다리잖아. 자, 그 다음 하나 꺼내볼까?
따란.
오, 야, 저 보이네요. 이제 보면 영어로 보이지? Pocket Fluid Sketch Box.
아주 이제 번역은 뭐가 되지, 가인아?
몰라요. 번역기 가져와야 될 거예요.
아, 쪼매난 스케치용 상자가, 뭐 팔레트가 되겠습니다.
팔레트.
설명서는 그렇다고 치고, 자, 뽀에 가고. 지금 코이 워터칼라라 적혀있고 이제 사쿠라 메이커가 보이네요. 안에 한번 보고 하도 봐도 될까?
자, 중요한 거 여기.
아, 팔레트 맞네 이거. 맞지?
원래 팔레트 같은 거는 그냥 판에다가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건 그냥 밑에다가 이렇게.
어떻게? 아, 그렇게?
아, 중간 손가락으로도 이렇게.
중간 손가락으로? 아, 네, 뒤에 보여줘야 돼. 파지해가지고. 자, 안에 한번 보여주자 우리. 멋지네 이거. 열었어.
아무것도 없다.
아니, 진짜로? 에이, 아니야. 자, 딱 열어보자. 하나, 둘, 셋.
따란.
때롱. 옳지. 오. 진짜 쪼매나네. 가격에 비해. <laughs> 지금 보면 색깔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근데 5, 6은 30, 예, 5개. 예, 총 30가지 색깔이 들어가 있네요.
30. 맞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지금 포켓이다 보니까 이 밖에 이 외부에서 쓰는데 이제 물통 뭐 여러 가지 들고 다니면 불편하니까 이 안에 이게 다 됩니다.
여기. 물, 잠시만.
보자.
자, 여기에다가 물을 넣고 이거를, 아, 이거 열어야 되네. 이 뚜껑을 열고 여기 달려있는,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막 해가지고, 잠시만, 반대네. 막 해가지고 다시 이걸 위에 뚜껑 다시 씁니다. 다시 열면, 자, 붓이 나옵니다. 붓.
벌써 나와? 어떻게?
네, 여기. 자, 여기도 보여줄게. 요. 원래 이렇게 안 달려있지만 원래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뺍니다. 그러면 여기 물 채우죠? 그럼 여기에, 잠시만, 뚜껑 닫고 다시 위에 맨 위 끝부분에 뚜껑이 달려있습니다.
뚜껑 닫고.
그럼 빼면 붓이 나오죠. 들고 다니기 편하죠? 물 없이.
오, 보자, 보자. 나도 한번 보고 싶어. 보자, 보자. 아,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이제 물 채워놓고, 요 색깔에다가 이제 이렇게 칠해가지고, 어?
응.
물을 약간 약간 짜면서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네, 맞지?
응.
아,
그 다음에 여기 원래 수건이나 냅킨을 들고 다니는데 여기 스펀지가 너무 들어있죠?
오, 나름 괜찮네, 이거.
자, 여기 이거 어떻게 끼우냐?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끼우면 스펀지 사용할 수 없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끼웁니다. 그러면 자, 손가락 끼워볼게요. 자, 손가락 이렇게 잡습니다. 따란! 쓰기 편하죠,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종이도 담았습니다. 사용하기 편하겠죠? 다시 정리할 때는 특히 붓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빼고 뚜껑을 안 닫으면 다 쏟습니다. 만약에 물이 들어있다면. 그래서 꼭 닫고, 자, 밑에 여기에 넣고, 잠시만, 이거는 안에, 자, 요거는 안에. 그러면 여기 그 물감 썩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여기에다, 이거는 오, 다 쏟았다. 여기에다 들고 다니 편하죠?
야, 내 물 갖고 왔어, 아버지가.
물요?
물을 갖고 왔어. 보자.
그럼 물은, 아!
보자, 보자.
됐다.
넣어볼까? 물 먼저 넣자, 소연아. 물 한번 넣어보자. 자, 여기 짝 눌러서 물을 당겨 넣고 다시, 자, 잡고,
이거 아버지, 차라리 이렇게 할,
된 거 같아. 잠깐만. 자, 됐다, 됐다.
아, 그렇게
다 들어갔어, 호연아, 소연아. 잠깐만. 됐다, 다 들어갔다.
자, 물 다 채웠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됐죠? 맞습니다. 닫습니다. 아, 반대구나.
반대로 돌려야 돼, 그거는.
자, 닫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붓을 쓴댔죠? 맞습니다. 위에서 당겨내고
당겨내고, 그 다음에 종이 있나, 우리?
종이요?
응. 아무거나. 아, 그거 하면 되겠다.
여기 안 쓰노.
응, 잠깐. 됐다.
자, 이거는 맞습니다. 당깁니다.
자, 한번 써보자, 소연아.
아, 여기다 색칠할까?
기린.
야, 기린에다 색칠해보자. 묻나?
이거.
보자, 보자.
샌다.
아, 보자, 보자. 아, 니 덜 잠갔어.
아, 그래요?
됐다. 묻나?
이거.
보자, 보자.
샌다.
아, 보자, 보자. 아, 니 덜 잠갔어.
아, 그래요?
됐다. 자, 이렇게 하고.
자, 팔레트. 팔레트는 왜요?
일단은 지금 쓰지 말자. 자리가 없잖아.
아.
<laughs> 쓰지 말고. 자, 이렇게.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됐다, 됐다. 보자.
자, 요 기린을 색칠다.
응. 아, 야, 멋지네. 그러니까 물 좀 더 빼면은 이제 또 연해지고 그렇게 되겠네. 맞지? 휴지 한 장만 줄래? 고마워. 아, 그 물 많이 나오네, 맞지? 어? 자, 닦고.
손을 힘을 주면 줄수록 그거.
물 많이 나오네.
네.
아, 맞네. 그럼 따로 물 필요 없네, 맞지?
들고 다니기 편하죠.
맞지, 맞지? 또 무슨 색깔? 기린 또 무슨 색깔 필요하지? 갈색?
갈색.
갈색. 아, 바로 색깔 묻네. 맞지? 야, 오늘 생일 선물 너무 잘 받은 것 같아, 맞지?
네.
박수! 호연이도 박수! 예. 아, 이 펜이 대박이다.
네.
참고로 이 펜이 옥션에 팔고 있더라고요, 여기. 요 펜이 이렇게.
하지 마.
왜? 놔둬줄래? 이렇게. 이게 인터넷에 올려줘야 되는데, 호연아?
놔둬.
됐다. 우리 호연이 왜 만졌지? 됐다.
몰라요.
그래, 여기 보면 인터넷에 가면 이게 지금 세 가지로 팝니다, 지금.
응. 팔아요. 응. 보여주고 싶은데 휴대폰이.
없어. 그냥 다음에 보여주기로 하고, 예, 요렇게 펜이 있고, 아까처럼 이제 팔레트가 같이 이제 동봉돼 가지고, 그 이제 야외에서 이제 쉽게 쉽게 이렇게 자그마한 스케치북에다가 본인이 하고 싶은 그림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응. 엽서 크기. 하나 만지.
이것도 이제 포스트 카드라 해서 엽서 사이즈로 지금 보이네요. 그래서 오늘 우리 소연이 생일 선물을 이렇게 개봉을 하게 됩니다.
일찍 봤네요, 되게.
일찍 받아도 괜찮아.
네.
이제 어린이 아니잖아.
네.
맞지? 그러니까 보고 다음에 그림 예쁜 거 하나 그려주나?
네. 방학 때 그거 수채화 시작할 거고, 지금부터 연습하거나 그럴 거예요.
알겠어. 아, 그래? 아, 또 연습 많이 해라. 알겠지? 또 닮으면 또 사다 줄 테니까.
네.
알겠지?
근데 주의할 점이
아, 이거 얘기해줘야 돼. 호연아, 잠깐만 소연아 있어봐.
여기 뚜껑 열면 바로 넣는 게 아니다. 그럼 다 쏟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안 됐죠? 자, 이거를 바로 닫습니다.
닫고.
그럼 안 새죠?
아, 그렇게 해서 보관하는 건 되는 거야, 이게?
네. 그럼 여기에 밑에 줄 보관하고, 네.
아, 이렇게 보관해 갖고 하면 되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거는 또 위에 뚜껑을 닫고,
<clears throat>
됐다.
됐네.
닫고 안에 놨습니다.
됐고, 넣고, 넣고, 이거 또 닫고,
그럼 이거는 위에 내부 구멍 있죠? 그 여기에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닫고, 네.
꽂고, 닫고, 집에 가면 되나?
그리고 종이 넣을 경우에는 한 장이 이 위에 올려놓고 그냥 이렇게 딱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되네. 종이 들어가지나, 이거?
아마요.
아마도?
아마.
아마도?
안 들어가요, 그건.
아, 이건 아니네. 요것도 사이즈 딱 괜찮다, 맞지?
네.
쪼만하게. 어? 정말 작다, 맞지? 얼마나 작아?
참고로 이런 거 야외에서 그림 그릴 때 딱 무조건 엽서 사이즈.
보여줘야 돼. 얼마나 작은지, 이렇게 사이즈가. 맞지? 자, 여기, 우리 여기까지 찍어본다, 맞지?
네.
이만 인사해야 돼.
안녕, 황금돼지 유튜브 끝.